이게 스티어링 휠이 무거워요. 그래서 덕분에 조금 더 안정감 있는 주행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드밴티지급보다 M팩이 휠이 좀 더 두툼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립감은 진짜 좋아요. 서스펜션이 하드한 것 치고는 잔진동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아요. 딱딱한 느낌을 싫어하는 분들은 이 차를 불편하다고 느끼시기도 하는데 저는 진동이 많이 느껴지지가 않고 굉장히 안정감 있는 노면을 꽉 쥐고 달리는 듯한 그 느낌을 좋아해서 너무너무 만족해요. 여기 세차장에서 찍을 생각을 하니까 자연적으로 좋은 음악도 있고 배경음악이 쫙 깔리는 게 좋네요. <laughs> 여기 사장님이 되게 좋으세요. 여기가 어디냐면 셀세모 셀프 세차장이에요. 셀세모라는 전국 체인인 것 같은데 진짜 넓고 좋아요. 제가 한번 인스타에도 소개를 했었는데 저는 여기가 부지도 넓고 깨끗하고 그런 점도 좋지만 특히 저기 참 예쁘다. 너 말고 니 차. 아, 나 저기 저 구간이 너무 좋더라고. 저기 사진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오거든요. 진짜 여기 넓고 깨끗하고 일단 주말에는 막 자리가 없어요. 인기 짱이야. 사장님이 좋아. 사장님이. 이렇게 카드 충전해서 쓰는 그런 방식이고요. 옆에 사장님 차가 있네요. 사장님 차는 제 차의 가장 큰 형이라고 할 수 있는 X7. 간지가 철철 나는군요. 제 차는 저 사장님 차에 뒤에서 두 번째 동생 X2입니다. 옆에서 에어를 쓰기 때문에 소리가 시끄럽네요. 좀 이따 다시 올게요. 네, 제 차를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제 차는 2021년형 bmw X2입니다. xDrive 20i M 스포츠 패키지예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이 차의 매력 포인트라 하면 여기 요 BMW 엠블럼이 C필러에 딱 이 차밖에 없어요. 유일무이한 X2의 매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이어가 차가 그렇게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20인치 휠을 쓰면서 이제 간지 폭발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뭐랄까 웅장함 그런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이 휠 타이어. 그리고 앞에는 BMW 그릴이 원래는요 사다리꼴이 역으로 생겼어요. 위에가 넓고 밑에가 좁은 다 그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근데 X2만큼은 바꿔서 이렇게 밑에가 넓게 해서 이런 식으로 약간 차가 낮으면서 넓어 보이고 뚱뚱해 보이는 이미지를 여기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쁘죠? 네.
그리고 여기 원래는 이 부분에 원래 동그랗게 안개등이 있었는데 이번 21년 신형에는 안개등을 아예 없애버리고 헤드라이트를 강화해서 헤드라이트가 지시 방향을 정확하게 안개등 없이도 밝혀줄 수 있게끔 그렇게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제가 이 차를 BMW 전시장에서 우연히 보고서 너무 이뻐갖고 그냥 딱 봐도 여자차잖아. 너무 귀엽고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laughs> 진짜 우와, 나 저거 너무 갖고 싶어. 딱 이 부분 보고 그랬죠. 옆모습 보고 너무 귀여워 막 이랬었는데, 와, 진짜 얘를 제가 거의 한 3, 4개월 기다렸죠. 그래서 이렇게 받았어요. 저는 우리 사랑스러운 이 아이의 애칭도 지어줬습니다. 바로 비머와 뚱뚱한 짱짱한 이 모습을 합성을 해서 비머뚱이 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의 애마 비머뚱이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창문은 좁고 낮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미러로 썬팅을 했고요. 솔라가드로 썬팅을 했습니다. 그냥 여러 가지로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핸즈프리로 이렇게 발로 열 수 있습니다. 열어라. 응, 열었어. 발로 열 수 있고, 지금 안에 뭐 지저분하진 않죠? 안에 꽤 넓어요. 이렇게 안에 꽤 넓게 돼 있고요. 저 지금 손에 뭘 들고 있어갖고, 또 여기 열면은 제가 지금 우리 세나 카시트를 다 넣어놨는데 엄청 안에도 넓어요. 밑에가. 폴딩을 다 했을 경우 몇 리터더라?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양을 수납할 수 있다는 거. 여기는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죠. 닫을 때도 또 발로 닫을 수도 있고 하면 되고요. 또 한 가지 이 차가 5 시리즈, 3 시리즈는 안 그런 것 같던데 이 엠블럼으로 또 이렇게 열 수가 있어요. 이 부분. 이 부분도 너무 귀여워. 엠블럼으로 열 수 있다는 거. 닫아라. 그래서 너무너무 귀여운 이 비머뚱이를 앞으로 잘 타야겠죠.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제가 휠을 이렇게 긁어놨답니다. 휠을 보면은 이렇게 긁었죠. 이렇게 스크래치를 만들었어요, 벌써. 아, 정말 저는 왜 이럴까요? 비머뚱이는 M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노면을 잘 읽어서 달리는 데 집중이 되어 있는 차입니다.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보면은 이렇게 많이 특별하다거나 그런 거는 저는 차를 잘 몰라요. 차알못이라 그런 거는 모르겠어요. 그냥 너무 웃긴 게 사실 며칠 전에 영상을 다 찍은 건데 오늘 다시 재촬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 운전석하고 보조석 영상을 찍은 게 뭘 잘못 눌렀는지 다 날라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laughs> 앞자리 소개 영상을 다시 촬영을 하러 이렇게 와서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사장님이 되게 좋으셔가지고 지금 이승철 노래 나오고 있죠. 제가 이승철 좋아하니까 또 틀어주시나 보다. 고객 관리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BM의 X 시리즈는 전부 4륜 구동이고요. 퍼포먼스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20i 21년식 M팩의 가격은 5,780만 원입니다. 20년식보다 약간 올랐어요. 약간. 21년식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달라진 점은 paddle shift가 이렇게 생겼다는 점. 그리고 synthetic 인조 가죽에서 21년식부터는 이렇게 무코타 천연 가죽으로 바뀌었다는 점이 가장 눈에 띄는 큰 변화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이 부분에 원래는 여기가 블랙 하이 글로시였는데 현재 알루미늄 hexagon 인테리어로 이렇게 바뀌었다는 점도 좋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 hexagon 인테리어를 예전부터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었어요. 왜냐면 왠지 느낌이 뱀 등가죽 같다 그래야 되나? 조금 징그러워서 별로 안 좋아하는 <laughs> 디자인인데 뭐 어쩌겠습니까. 이제 우리 비머똥은 이 디자인으로밖에 안 나오니까 내가 사랑하니까 받아들여야죠. 요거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딥티크 방향제예요. 이렇게 해서 완전히 닫을 수 있고요. 이렇게 오픈할 수가 있는데 이게 저는 베이향을 진짜 좋아하는데 안 써보신 분들은 써보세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이 딥티크 베이향은 탈 때마다 힐링이 돼, 진짜. 와, 수많은 방향제를 다 써봤지만 지금껏 나온 것 중에 정말 계속해서 탈 때마다 너무너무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는 아주 은은해요. 뭔가 날 듯 안 날 듯한 그런 향이거든요. 탈 때마다 기분이 진짜 좋아. 완전 강추. 꼭 써보세요. 8.8인치 터치스크린이에요. 시동을 켜서 한번 볼까요? 제가 지금 1800km 정도 탔네요. 터치스크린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여서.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글라스 선루프고요. 개방감 아주 좋아요. 뒷자리까지 좋습니다. 제가 이 액정 보호 필름을 비머 드라이빙 센터에서 구입을 했어요. 옷걸이랑 같이 자그마치 8만 얼마더라? 진짜 비싸. 와, 오지게 비싸. 야, 진짜 여기 요 M 써있는 요게 뭐라고. 진짜 요게 예뻐가지고 정품 사겠다고 인터넷에 10,000원짜리도 많은데 그만큼 좋겠죠. 넌 나와 영원히 가는 거야. 살렘 사고 말렘마 뭐 이런 생각이겠죠. 맞아. 이 기어 노브가 약간 높다고 보이죠? 이 이유는 이게 SUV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차 자체가 이제 시트 포지션이 좀 높아요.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시트 포지션에 맞춰서 기어 노브가 약간 높게 제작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컵 홀더 여기 있고요. 또 여기 휴지가 많아요. 여기 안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시인성은 무지 좋아요. 이게 아날로그 계기판이라 요새 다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비머뚱이는 아직까지 전통을 살린 <laughs> 계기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뭐 시인성 좋아서 저는 뭐 크게 불만은 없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내비 화면도 저는 이제 예전에 BM이 내비가 어떤 식이었는지 잘 모르는데 이 지금 스크린이 엄청 잘 보인다고 해요. 화질이 엄청 좋대요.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분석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리고 센터 fascia가 대체적으로 단순해 보인다는 말이 있지만 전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네. BM의 블랙박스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실내 앞부분을 보여드렸습니다. 비머뚱이 뒷자리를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이 차는 크기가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헤드룸과 legroom이 그렇게 작지 않은 차입니다. 그래서 키 큰 남성분 183까지 headroom, legroom이 지장이 없다고 나와 있어요. 실제로 많은 또 리뷰어들이 그렇게 올렸고요. 옷걸이는 제가 또 정품으로 구입했어요. 옷걸이 너무 비싸요. 이 옷걸이만 15만 원이래요. 미쳤죠? 그리고 여기 열면은 컵홀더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또 컵 꼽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여기에도 또 승철 오빠 사진이 35주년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laughs> 여기저기 승철 오빠 사진. 그리고 여기 USB 꼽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뒷자리 제가 앉았을 때는 여유가 엄청 많죠. 그리고 여기 헤드룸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 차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개방감 좋죠? 너무너무 이쁜 X2예요. 저는 이 차 괜찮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추천해요. 이 정도면은 너무 너무 예쁘고, 우리 딸이 한 4년 있으면 이제 운전을 할 수 있거든요. <laughs> 지금 타다가 딸을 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BMW 목동 전시장의 이재혁 딜러님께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분이 어떠시냐면 진짜 친절하시기도 하지만 목소리에서 진실함이 느껴지는 그런 강점을 <laughs> 가지고 있는 분이시거든요. 그 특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을 믿고 기다렸더니 우리 뚱이를 3, 4개월 안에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좋으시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제가 차를 사면서 또 여러 딜러님들을 보면서 느꼈던 게, 사실 나중에 또 만나고 싶다, 또 이분하고 거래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안 들었었어요, 솔직히. 아무튼 그동안 잘해주셔서 딜러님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네, 여러분, 오늘은 귀여운 차 X2 잠시 보여드렸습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